AI가 내 판단을 대체한다고? 이런 약간 의구심 같은 게 좀 있었어요. 처음 시작을 할 때.
처음에 그 알파고가 사람을 이겼을 때 어떻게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수준까지 도달했지라는 게 궁금해서 찾아보게 되었고, 찾아보다 보니 아, 이런 AI 기술이라는 게 있었고 딥러닝이라는 게 있구나.
안녕하세요. 이승우 차장입니다.
곽한빈 과장이라고 합니다.
임연아 과장입니다.
홍기승 대리입니다.
보험코 시스템 구축은 한화생명의 top 글로벌 보험회사로 도약하기 위해서 보험의 메인 프로세스인 상품, underwriting, 고객관리, 계약 유지, 그리고 클레임 지급까지 보험의 어떻게 보면 중요한 A부터 Z를 전반적으로 다 재구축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클레임이라는 단어가 사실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고 안 좋은 어감으로 들리실 수도 있으실 텐데, 보험을 가입하신 분이 실질적인 효과를 얻는 것, 그게 이제 보험금을 청구하고 받으시는 과정이거든요. 그거를 클레임이라고 보험에서는 얘기를 해요. 근데 클레임이라는 청구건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판단을 AI가 대체하는 건데 그냥 할 수 없으니 AI를 숙련된 사람이 판단하던 걸 학습을 막 시킨 거예요. 그 사람이 했던 걸 학습한 결과로 판단을 대신하고 그 과정을 단축시켜주는 것, 그것이 클레임 AI 자동심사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화생명의 클레임 청구건은 전건 다 AI가 1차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 건은 바로 지급해도 문제가 없다라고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즉시 지급이라는 게 있고요. 이 건은 좀 난이도가 있고 어떤 경우인지 직접 고객분도 만나 뵙고 병원도 확인을 해봐야 한다는 즉시 조사라고 저희가 명명하는 게 있고요. 이건 조금 더 서류의 내용이나 치료의 경위나 내용들을 좀 봐야겠다라는 심사자가 판단을 해야 한다는 심사자 판단 의뢰건으로 크게 분류가 되고 있어요. 그렇게 판단되는 과정이 지금은 거의 3초에서 5초 내에 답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답변이 되면 그 건은 그 판단 결과에 따라서 처리가 이루어지게 되고 있습니다. 과장님은 어떠셨어요?
어려운 점.
아니면 뭐 그쵸.
나랑 싸웠던 거 빼고.
<laughs>
제가 직접 싸운 건 아니에요. <laughs>
과장님하고 대리님이 프로젝트 할 때 자리가 회의실 바로 앞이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 회의실에서 나왔던 뭐 그런 소리들, 큰 소리들, <laughs> 그 험난한 환경에서 하셨었으니까 어려웠던 것들 생각나시는 대로 얘기해보세요.
네.
<laughs>
우선 그 소리를 들으면 뭔가, 아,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자꾸 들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것도 있었잖아요. 우리 두 번인가? 세 번인가 프로젝트 말미에 속도 문제 뭐 이런 거 클라우드에다 사실 저희가 했던 거라서 속도 때문에
네네네.
그래.
한 세 번, 네 번 밤새우시지 않았어요? 못 잡아가지고 원인을. 기억나시잖아요. 전 집에 갔기 때문에. <laughs>
예를 들어 AI한테 과장님 일을 대신하라고 했는데 내일까지 결과를 안 주는 거예요.
그쵸. 너무 느리게.
그렇죠. 그런 일이 생겼을 때 저희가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또 이제 IT적인 기술을 접목했던 거죠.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떻게든 다 해결하지 않겠습니까?
AI 심사, 자동 심사 역할은 심사 단계를 단축해 주는 거예요. 사실 이 과정 중에 회사는 당연히 재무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자동으로 판단이 끝나서 처리되는 거는 사람의 손을 한번 덜 타기 때문에 그 재무적인 효과를 저희는 한 5년 누적으로 한 100억 이상을 추정을 하고 있고요. 고객 입장에서 보면 보험의 본질적인 효과를 느낄 수 있는 그 보험금 수령의 과정이 짧게 되는 것. 그게 아마 좋게 느껴지는 효과이실 거라 클레임 AI 자동심사는 회사와 고객 모두에게 윈윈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리스크를 감내하는 그런 도전이 있었기 때문에 다 이루어진 것 같고요. 특허 관련해서도 밥 먹다가 이런 이야기 나왔어요. 특허 한번 <laughs> 해보면 어떨까?
말씀 첨언하자 그러면은 두 친구들도 보험에 대해서 경험이 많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보험 업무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저도 단순히 지시를 하거나 그랬던 것만은 아니고 개발에도 적극 참여를 해서 알고리즘도 같이 논의해서 만들어 나가고, 이렇게 서로 장벽을 허물고 서로 협업을 했던 게 이 프로젝트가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그 보험업이라는 영역에서 AI라는 기술 특허를 받았다는 게 첫 번째 사례라는 점이 가장 큰 의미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그 금융업에서 digital transformation과 관련돼서 많은 고민들이 있는데, 바로 이런 AI 특허는 그런 금융업에 대단히 많은 시사점을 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아마 한화생명이 처음으로 AI 특허를 얻어냈지만 향후에는 아마 많은 금융회사들이 활발하게 특허 출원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언론 보도 나간 다음에 여러 회사로부터 문의를 받았던 게 또 사실입니다.
매 순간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한다라는 제 생각이 저의 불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다 보면은 나 의미가 작은 일들도 있는데 그 모든 경우에 최선을 다하면 결과는 저한테 저를 조금씩 성장시켜 줬던 것 같아요.
지금 방금 떠오른 건데요. 저의 불꽃은 그 호기심인 것 같아요. 처음에 그 알파고가 사람을 이겼을 때 어떻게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수준까지 도달했지라는 게 궁금해서 찾아보게 되었고, 찾아보다 보니 아, 이런 AI 기술이라는 게 있었고 딥러닝이라는 게 있구나 알게 되었고, 궁금함에 그치지 않고 궁금한 것에서 이렇게 조금 더 궁금해하고 찾아보고 이런 것들이 저를 이렇게 좀 발전시켰던 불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곽한민 과장하고 좀 비슷한데요. 저는 표현을 하자 그러면은 집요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은 과장님 격하게 고개를 끄덕이시고 계신데, 저도 마찬가지로 알파고가 나왔을 무렵부터 딥러닝 AI를 공부를 했어요. 일단 이틀인가 밤을 새면서 프로그램 하나도 없이 엑셀의 수식으로 딥러닝 되는 과정들을 전부 다 손으로 계산해 본 적이 있었거든요. 바로 그런 집요함이 저를 나타내는 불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제가 인정해요.
<laughs>
<laughs> 대리님도 한 말씀 하셔야죠.
제가 생각하는 불꽃은 생각하는 것만이 아니라 행동하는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AI를 만들겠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실무에서 만들어내겠다라고 행동하시는 분은 잘 없거든요. 생각만 하지 않고 도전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잘 만들어낸 것처럼 저희 불꽃은 그런 데서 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불같은 열정으로!
불같은 열정으로
꽃피워라 당신의 미래를! 불꽃 청춘 화이팅!
불꽃 청춘 화이팅!